호솔 식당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집사들은 기본적으로, 우리 보니까 그냥 옆구리 찔러서, 예, 그 정도는 하더라고.
호솔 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지금 재정적으로 저희도 10억이 넘어요. 연 12억 정도 되나? 근데 그 목사님이 저걸 해버리시면, 그러니까 거기는 연회라고 하지 않나? 우리는 여기 저기 감리교구나. 거기는 뭐라고 하지? 그렇게 조직 그 지역을 뭐 이렇게 무슨 있잖아요. 무슨 지방이라고 하나? 지역? 연회? 용어가 있잖아요. 그 목사님들끼리 모임하는 거. 이렇게 그 지역.